여기 라인에서. 유진아, 킥 아니면 니네가 알아서 소통해. 여기 있다, 여기. 나가, 나가야 돼. 공간에 뛰어야지. 이거 누구야? 안 돼, 안 돼. 나와! 사이드로 가. 니가 가. 손이 올라가야지. 됐어. 천천히 더 치고 나가. 더 치고 나가. 그렇지.
좋았어!
좋아. 나이스. 좋아. 그렇지. 야, 동기야. 나이스. 연호. 연호야, 니가 그렇게 나가니까 그렇게 가는 거야. 좋아. 자, 자, 잡아.
잘 뛰어 올라갔는데.
좋아, 좋아, 연호야. 넣어야 돼, 근데 이거. 야야야야, 여기 와. 한 명 와야 돼, 이거. 연호가 맞고, 연호가 맞고, 연호가 와, 연호가. 연호가 맞고, 연호가 맞고. 됐어. 이거 봐. 가운데, 가운데. 연호. 달려, 그렇지, 때려. 그렇지.
와우!
좋아, 연호 좋아. 해.
괜찮아. 말 많이 해.
한 번에 먹으면 안 돼. 일로 와, 가운데. 사이드 간다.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됐어. 나이스. 붙어. 등져, 등져. 밀리지 마. 아니야, 드리블 과감한 드리블.
야야, 발로.
줘, 줘. 뭐야, 너. 아니. 그렇지. 접어. 그렇지. 해. 이기지 마. 안 나가. 나가. 아, 다리만 뻗으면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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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붙어. 오케이. 잡아. 진영아, 잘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좁혀, 좁혀, 건우야, 좁혀. 이찬이 올라가야 돼. 올라가, 지금 올라가. 건우야, 이쪽으로 와. 됐어, 킥. 자, 머리. 자, 넘어갔다. 넘어갔다. 돌아, 돌아, 돌아. 네 거야. 빨라, 빨라. 쳐. 그렇지. 안 돼. 오케이, 나이스. 됐어. 천천히. 그렇지. 살려. 그래. 좋아. 좋아. 해봐. 골 시켜도 돼. 나이스. 됐다. 아우. 야, 아빠 다리 거기서 왜? 좋아. 좋아, 연호 좋아, 좋아. 해.
따라가, 따라가. 가, 가, 붙어.
뭐 다른 힘든
씨! 절대 나오면 안 돼. 절대 나오면 안 돼. 아웃 시켜. 아니야, 조용히 해. 자, 누구야? 여기 누구야? 재현이 들어와. 자, 누구야? 연호 내려와. 너 내려오고. 올라가, 올라가. 진영아, 가운데. 재현이 올라가.
어디 있어 여기
진영이 가운데. 미들이야. 자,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잡아놔. 앞으로 잡아놔. 앞으로 잡아놔. 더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가. 공간 아니다. 아니야, 터치 봐봐.
아이고.
아이, 붙어! 붙으라고! 붙어!
끝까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재현이 따라가. 주지마, 주지마. 걷어내. 더 멀리. 사이드 비켜, 공! 아이. 그렇지. 팔, 팔. 그렇지. 좋아, 일어나. 일어나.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가. 좀 더. 앞으로 나와. 길게. 뛰어, 뛰어, 뛰어. 재현이 뛰어. 재현이. 저 치고 나가. 네가 드리블해. 네가 드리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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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공간 있으면 빨리 가, 이쪽으로.
좋아 좋아.
자, 자, 땅 잡을게. 진영이. 진영이 가야지. 진영이 라인. 라인 타. 진영아, 등져. 오케이, 좋아.
자, 이욱이도 아까 방금 얘기했지? 상황을 봐봐.
건우야, 이제 시간이 오고. 건우야, 일로 와, 일로 와. 건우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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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진이, 우진이 준비해. 우진이 나와야지. 우진이. 자, 아, 내려, 내려, 빨리 가운데 와야 돼. 가운데 붙지 마세요. 붙지 마세요. 사이드 와야 돼. 가운데. 더 내려와, 더 내려와. 진영이 더 내려. 핸들. 우진이가 차. 야, 볼게.
정우, 리욱이 서. 빨리 서라. 야, 너무 멀어. 맞춰서. 유정아, 지켜야 돼. 유정아, 나도 지켜야 돼.
내려, 내려, 내려. 자, 여기 가운데, 가운데 연우야. 더 내려, 가운데. 저 봐봐. 지금 왼쪽 없잖아, 우진아. 우진 뒤로 오고. 재현이, 재현이 뒤로 와. 아, 진짜. 재현아, 뒤로 오라고.
리오 한 번에.
나와. 야, 야, 너 혼자 뭐하고 서 있는 거야? 진짜, 씨. 야, 얘기하라고. 얘랑 다 이러지 말고. 돌아, 돌아. 너도 가지마. 너도 가지마. 시간이가 던져. 너도 이리 와. 던져. 던져, 던져. 해봐, 해봐.
규현이도 지금 유남이랑 거리를 잘 봐봐.
아, 진짜.
유남아 움직여야지.
아, 우진아. 그래, 그래. 따라. 그래, 때려. 아, 늦었어. 빨리 내려, 내려. 발가락 새끼 뭐해. 야, 가운데 바꿔줘야 돼. 가운데 한 명. 아, 빨리 말고, 연우가. 야, 진영이가 가. 야.
아,
예, 됐어. 천천히 주지 마. 얘 골키퍼 줘. 골키퍼 주고 벌려. 골키퍼 지금 주고 잘 잡아놔. 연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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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호. 아, 진짜, 씨. 그렇지. 아웃 시켜도 돼.
들어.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좋아. 내려, 내려. 진영아, 이렇게 할 바에는 앞에다가 그냥 해봐, 해봐.
당겨.
돌아, 해, 쳐. 그렇지, 네가 빨라.
유나, 유나.
시원아야. 예?
괜찮아. 잘하고 있어. 나는 괜찮아.
네, 안 돼.
잘하고 있어.
안 돼, 안 된다며.
네? 연호 올라가. 재현이 나와. 가운데 가. 재현아, 나가세요. 자, 유찬이 뛸 준비해. 자, 건우 줘. 건우 줘. 뭐야, 앞으로 잡아놔. 앞으로 잡아놔. 앞으로 잡아놔. 저 연호. 그렇지. 아, 유찬아, 나와야 돼.
그다음에 이거 크다니까.
유찬아, 와, 와. 연호 같이 해. 연호가 던져, 연호. 아, 연호, 연호.
자, 다음에 은혁이, 정우, 리욱이 나와.
너 돼, 안 돼?
건우 뛰어가.
유찬이 공간에다 던져, 공간에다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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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찬 뛰어, 그냥 뛰어.
뛰어나, 리욱.
길잖아, 그렇지. 유진아, 이쪽으로 쭉 돌려, 이쪽으로, 이쪽으로. 깨지 생각할 때 아니야, 이쪽으로 쭉 돌리라고 지금은. 있어. 야, 유찬이 뛰어. 뛰어야 돼.
쫓아가야 돼, 쫓아가야 돼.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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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빨리 내려가야지. 우진아, 그게 안 내려올래? 안 돼, 건우야, 너 여기서. 이거 봐. 자, 저기 누구야?
와, 좋아, 좋아.
저기 치훈이 나가.
1시 포지션.
치훈이 나가고 재현이 들어와. 너 안 돼, 나가. 치훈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야, 연호 내려와. 연호 내려가. 어, 나와요. 치훈이 나와. 안 돼, 너 안 돼. 건우야, 좁혀. 야, 재현이 올라가, 아까처럼. 저 유찬이 올라가고. 자, 깨. 가운데 가야 돼. 리바운드! 이거 봐, 이거 봐. 바운드 왜 시키나요? 핸들. 빨리 가, 빨리 잡아, 잡아. 재현아, 빨리 가라. 자, 사람 보고. 야, 누구야, 이거? 이거 아무도 없어. 밀어, 밀어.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아, 아니라.
좋아. 바로, 바로.
주지 마, 주지 마. 줘야 돼. 아니, 줘야 돼.
거기서 못 나가게 반칙.
치고 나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봐.
Good.
재현아, 재현이. 됐다. 돌아서, 돌아서 네가 가. 사이드 쳐. 빠르잖아, 빠르잖아. 빨라. 쳐. 쳐. 빠르잖아, 빠르잖아.
끝까지 해, 끝까지. 끝까지.
쳐. 1대1이야. 과감하게, 과감하게, 과감하게.
현준이 미리 준비해라.
과감하게. 그렇지, 과감하게. 해. 오케이, 계속해.
자, 빨리 와. 던져, 던져. 진영이야, 던져. 영애야, 진아니. 야, 우진아, 너 이쪽으로 들어 있어. 야, 저기 누구야? 사이드 던져. 올려. 오케이, 내려와. 자, 상황 봐고. 이거 무리하게 안 가도 돼. 무리하게 안 가도 돼. 자, 저, 그렇지, 나와. 재현이가 네 거야. 해봐. 네가 해. 아, 컨트롤 진짜. 해, 네가 해. 됐어. 컨트롤. 내 거 만들어, 내 거. 내가 할게. 사이드로 가. 안 돼, 안 돼. 빨리 붙어. 아웃 시켜도 돼. 아, 우진아, 또 이거 뭐냐. 야, 우진아, 네 거야, 네 거. 아, 진짜. 야, 아, 이런 상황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공 하나만. 진영아, 진아나, 가운데 좁혀. 해. 리바운드, 리바운드. 진영아, 천천히. 공간으로 뛸 준비해. 공간으로. 그렇지, 나가, 나가. 네 거야, 네 거야, 네 거야. 네 거 아니야. 앞으로 뛰어 붙여야지. 왜 이거 방향을 바꾸려 그래. 나가. 재현아, 이렇게 붙여야 돼. 해봐, 이거. 한 번에 톡, 옳지. 안 돼, 안 돼. 이걸 왜 드리블이야. 치고 나가, 치고 나가. 해, 해, 재현이. 해봐.
오, 됐다.
자, 누구야? 재현이 나오고. 자, 자, 나와. 오케이.
강률아, 움직임 좋아, 강률.
천천히.
위에서, 위에서.
됐어, 돌아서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봐, 해봐. 아, 밀리는 거 봐봐. 해봐, 해봐. 아, 기다리는 거 봐. 나가, 나가, 뒤에, 뒤에. 됐어.
나가면서. Good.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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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뒤에. 천천히, 천천히. 뒤에 진성이 주고.
됐어. 주지 마, 인성아. 지금 주지 마. 지금 주지 마. 됐어. 인성이 벌려야지.
앞서, 인성 앞서.
아. 잡아놔. 사이드. 됐어. 좋아, 수로. 수로. 밀어. 나이스. 나가. 아, 빨리 나가봐, 나가봐. 내 이길 거야. 잡아.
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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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아, 잡아. 앞으로 치고 들어가. 아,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뛰어? 안 뛰는 거야, 이거? 안 뛰는 거야?
아, 돌파해, 돌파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해, 해. 자, 자, 누구야? 해, 해, 해. 때려.
진아 슛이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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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진환이 나이스. 자, 재현이 들어와. 유찬이 나와, 유찬이 나와. 아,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재현아, 나가, 나가.
없다니까, 형준!
유찬이 나와, 유찬이 나와.
아, 진짜.
따라가, 따라가, 건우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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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빨리 따라, 네가, 그렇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좋아, 걷어내. 나이스. 또 나가, 이거 누구야? 야, 재현이 또 체력 있잖아, 나가.
아, 살펴.
재현이 나가, 나가.
나이스,
누구야, 이거 누구야? 진영이 안 뛰네. 나가.
와, 걸렸다. 아우. 야, 이거 봐. 유담! 그만 보고 오니까 다른 상황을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차잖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렇게 뛰니까 누구한테 기회 오는 거야. 야, 진영이 나가. 진영이 나오고, 시훈아, 여기 와서 잠깐 뛰어.
사이드요?
어, 여기 가운데. 그냥 잠깐 뛰어. 얘 저보고 계속 저랑 눈 엄청 많이 마주치는데요. 좀 빼달라고.
너무 힘들었어 지금.
그냥 쫓아가. 오케이. 나이스. 좋아. 자, 이런 거는 아웃시켜도 돼. 자, 내려와. 지우야, 지우가 내려와. 밀어. 오케이. 줘. 치고 와, 치고 와. 아, 치지 마, 치고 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올라가. 있다. 그렇지.
밀어, 밀어.
더 치고 가. 안 돼. 더 치고 가. 더 치고 가. 아유, 너무 너무 치고 간다.
오케이.
어우, 진짜. 빨리 와. 내려, 내려.
끊어, 끊어. 들어가, 됐어. 끊어, 끊어.
빨리 내려와.
들어가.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야, 야. 다 하면 안 돼. 빨리 내려와. 아, 재현이 진짜. 아유.
진아이, 못 돌아서게, 못 돌아서게. 그렇지, 진아이 좋아, 좋아. 조절이 또 피시.
아야, 건우야, 건우야, 여기.
아, 써바지니 다 그런다. 뒤에 준진아 뒤에 있잖아. 건우가 가면 안 돼. 나이스. 가. 자, 자. 천천히. 저 시훈이 던져. 시훈이 던져. 아니 가지마. 나와야지. 자, 천천히 내 공 만들어. 내 공 먼저 만들어. 내 공 먼저 만들어. 그렇지, 내 공 먼저 만들어.
천천히 시훈아, 천천히.
자, 강남, 강남.
우리 거.
오케이, 그냥 포지션, 그냥 포지션.
야, 연우.
야, 시훈아, 너 던질 수 있어?
어.
던져봐.
져주지 마, 져주지 마.
던져봐. 머리, 머리. 그렇지. 자, 툭, 툭.
오.
파울, 파울, 파울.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봐봐. 봐봐.
봐, 너 미친다. 더 뒤로 뛰고 이거 안에 올라가. 괜찮아. 너무 깊게 안 해도 되니까 올라가. 아니, 이쪽 말고 저 가운데로 가. 사이드로 가. 내려, 내려.
야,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유다, 유다, 뛰었다.
받아, 받아.
재현이! 너 골키퍼 주고 또 움직여. 자, 벌려, 벌려. 주지 마. 아직 주지 마. 거리도. 약해, 약해.
야, 건우야.
들어가야 돼. 움직여. 열어놓지 마. 아니야. 여기 가, 여기 과감하게 여기 아니야.
어.
아, 건우야. 여기 아니라고. 빨리 와, 빨리 가. 야, 건우야. 여기는 왜 1대1이야? 1대1인데 뭐해? 어? 공간에다 주는 거야, 그냥. 어, 제끼면 뭐해? 어? 예. 천천히. 야, 저기. 제끼면 안 된다. 줘. 잘 잡아놔. 여유 있게.
건우야, 건우야.
쭉,
출발! 여기.
이야. 오케이. 자, 빨리 내려, 내려, 내려. 일로 와, 일로 공간 뒤에다가. 건우가 가면 안 되고, 재현아, 재현이가 와야 돼. 아, 건우야.
자, 빨간 인사드리고.